예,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인데요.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은 성전 건축에 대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 준비와 착수, 그리고 성전의 규모와 건축 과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먼저 우리 이러한 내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본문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오 장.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이만 고르와 맑은 기름 이십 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삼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칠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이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제육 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십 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십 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십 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십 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오분의 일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사분의 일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십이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한 그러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특별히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영적 교훈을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말씀은 단순한 옛날 이스라엘의 성전 건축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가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을 세워가는지에 대한 그런 교훈도 함께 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 먼저 첫 번째로 좀 살펴보기 원하는 것이 있는데요. 어, 열왕기상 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전 건축하는 현장에서는 돌을 다듬거나 하지 않고 돌을 이제 캐오는 채석장에서 이미 모든 모양을 필요한 모양대로 다 다듬어서 가져왔다는 소리죠. 그래서 성전 건축 현장에서는 망치를 두들기는 소리나 이것을 깨뜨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조용히 그것들을 옮겨서 필요한 곳에 두어서 쌓아가는 일을 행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어, 이것이 그냥 성전 건축의 한 가지 법칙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어, 우리의 어, 믿음에 대한, 그리고 예배를 참여하는 우리들의 마음에 대한 생각들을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 주님이 이 성전을 세우는 데의 법칙은 뭐냐면 미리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와서 때에 따라 필요에 따라 그것을 자기들의 그 상황에 따라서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준비되어져 있는 상태로 와서 성전이 세워져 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어, 우리가 예배한다는 것, 그리고 또 봉사한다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신앙의 생활을 한다는 것이 사실은 이 중요한 믿음의 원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배 드리면 많은 분들이 하는 이야기 중에 오늘 예배 너무 좋았다, 오늘 말씀 너무 좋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예배는 그렇게 우리가 이제 뭐 평가라는 말은 좀 그렇지만 그렇게 바라봐야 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그냥 보는 사람으로서 그냥 그것을 체험하는 사람으로서 오는 게 아니라 예배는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고 또한 우리의 삶을 준비하고 또한 우리의 앞으로 나아가야 될 소망들을 준비하면서 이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 그리고 준비되어진 마음으로 행하는 것, 그리고 준비되어진 마음으로 말하는 것, 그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굉장히 중요한 원리는 우리가 주일날 그냥 주일이 되어졌기 때문에 예배 자리 나오고 또 내가 봉사하는 자리 뭐 안내든지 섬김이든지 아니면 예배 임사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그냥 내게 주어진 것이니까 해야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주일의 시간, 즉 예배를 제외한 삶이라는 시간 안에서 충분히 주님을 묵상하고 또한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의 경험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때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준비되어진 그러한 소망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어질 때에 어, 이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간다라고 하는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새벽에 일어나서 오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또 그리고 우리의 어떤 삶의 모습을 내어드릴지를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먼저 있다면 어, 주님의 질서가 있는 교회, 그리고 시끄러운 소음이 나는 교회가 아니라 어, 조용하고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점차 점차 세워져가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어, 간절히 바라고 또 저 스스로에게도 소망하기는 어느덧 일상이 되어져 버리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리고 예배나 우리의 봉사의 모습, 또 저에게 있어서는 사역의 모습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매 순간순간 주님과 치열하게 믿음으로 고민하고 또 우리의 드려야 될 것들을 드리고 또 우리가 정성스럽게 우리의 예배와 내 사역의 자리와 여러분들이 봉사하는 봉사의 자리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아름답게 쓰실 것이고 주님의 질서 아래 정말로 평안한 그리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그러한 준비되어진 그리고 헌신되어진 성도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러면서 두 번째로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담아주고 있는데요. 성전 건축이 한참 진행 중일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어, 열왕기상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어, 사실 성전 건축이 이루어지는 바쁜 상황 가운데 있는데 어, 그런 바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잊지 말라고 다시 한번 콕 집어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상황이란 게 닥치게 되면 자꾸 그 상황 자체에 매이게 되잖아요. 바쁘고 어렵고 힘든 일들에 매이게 되어지는데 어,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내 법도를 따르라는 것이죠. 내 율례를 행하고 내 모든 계명을 지켜 행하면 그 가운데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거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올바르게 살아가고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이 있게 되어질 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도 사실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상황 속에서 어, 현실적인 문제들이 우리 앞에 있잖아요. 이제 성전 건축에 대한 어, 비용이란 문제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지어야 되는지에 대한 문제라든지 사실 바쁘게 그리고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이 말씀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게 바쁘고 힘들고 어려운 일 내가 감당해야 되는 거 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안에서 그러나 여전히 나의 말을 순종하고 나의 윤리를 따라 행하고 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너의 삶이 이 성전 건축의 상황 가운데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이죠. 바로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이 건물이 올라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의 역사들이 우리 각자에게 있어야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롯이 주님을 향해 바라보는 시선으로 주님을 향해 바라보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와 반드시 함께 있을 것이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어, 이제 우리는 구약시대의 솔로몬 성전보다 더 놀라운 진리를 알고 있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안에서 성전으로 세워져 가고 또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은 우리의 건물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앞으로의 시간들 그리고 그 새롭게 지어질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사역들과 그리고 그 지역을 품고 나아가는 은현교회라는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펼쳐 보이실 것이며 또한 그 가운데 우리 함께 동행하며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한 것 이상의 것들을 은혜로 체험하게 하시고 또 어, 믿음의 증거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더 큰 길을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여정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에 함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의 것들을 허락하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 약속하신 주님 앞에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또한 그 순종의 마음으로 이 성전 건축의 사명을 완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 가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하는데요. 먼저는 준비된 헌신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두 번째로는 성전 건축의 역사 앞에서 주님과 순종의 관계가 새롭게 세워지고 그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